이재명 대표가 처음 등장했을 때 사람들이 낯설어했어요. 이 사람은 어떤 스타일이냐면 어린이집 애들이 과일을 못 먹는데 왜 못 먹지? 그럼 그 집이 어떤 애들인가? 부모들의 소득 수준은 얼마나 되나? 시에서 지금까지 정책은 뭐가 있나? 이렇게 쭉 해본 다음에 한 일 년 지나서 뭘 하는 이런 스타일이 아니야. 뭐 어린이집에 과일이 없다고? 야, 과일 사갖고 넣어줘! <laughs> 이재명이라는 이 정치인은 스타일이 우리가 전통적으로 알던 문재인 대통령, 노무현 대통령, 김대중 대통령이 다 이 연역적인 사고체계를 가진 분들이에요.
음, 음.
신중하고 움직임이 느린 편이에요. 이 정책에 관해서. 그런 지도자들만 보다가 이재명 씨를 이렇게 딱 보니까 좀 이상하거든.
아, 쇼츠 시대에.
좀 낯설었어요.
예.
그래가지고 이제 얼리 어답터들, 좀 일찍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이재명 좋아했던 반면 민주당의 전통적인 주류 쪽에서는 너무 좀 이상한 것 같아.
어.
<laughs> 대표적으로 그때 코로나 때 이만희 신천지가 난리가 난
네.
음,
건데 잡으러 가잖아 자기가.
네네.
그 전염병 예방법에 의거해서 사법경찰권 가지고 있으니까
음,
네네.
그런 게 어떻게 보면 포퓰리스트다 이렇게 어떤 사람은 비난을 하지만 그게 전통적으로 이 진보 쪽의 지도자에게 없던 스타일이에요.